백칠십 센티미터의 큰 키에 서구적인 얼굴로 인기를 누렸던 그녀. 하지만 정작 그녀는 이런 인기를 실감할 수 없었답니다.
폭풍 같은 인기를 맞았을 때 느낌은 어떤 걸까?
몰랐어요. 제가 그런 인기가 있는 것조차도. 그냥 나와서 노래하려니까 하고 상을 주니까 받았고 했지. 그 지금 돌아 이만큼 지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어머나 그 당시에 내가 인기가 많긴 많았구나. 근데 그런 생각도 없었어요, 별로. 저는 그냥 노래가 좋아서 노래를 했을 뿐이지 그냥 뭐 인기를 뭐 실감한다든가 내가 아우 나 유명해졌어 뭐 유명인이 된다든가 그런 생각은 별로 없었어요.
이후 휘파람을 부세요, 불꽃, 아 사랑아 등 주옥 같은 곡들을 발표해왔던 그녀. 천구백칠십팔 년에는 동경국제가요제에서 한국 대표로 참가해 최우수 가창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.
처음에는 제가 노래를 거의 어 그냥 무명으로 하고 있을 때 이미 저 굉장히 높은 데 계셨어요. 정말로 한국의 여자 가수의 대를 잇는다면 팝이라고 해야 되나요? 패티김 선생님 계시고 그 다음에 정미조 선생님 족보에 계셨죠.
아이고.
정말 대단하셨어요.
재미에 감동을 더하다. 티비조선.